네, 안녕하세요. 민도리TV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신기지를 왔습니다. 이틀 전 서산 쪽으로 얼음 배스 낚시를 갔었는데요. 얼음 구멍만 엄청 많이 파고, 배스는 같이 가신 형님만 한 마리, 그나마 한 마리 나와준 조가여가지고, 짧게 영상으로 잠깐 보시죠. 자, 와, 상당히 두껍습니다.
빠져 죽진 않겠다.
와, 엄청 두껍습니다, 얼음이.
한 30cm 되네.
네.
이것저것 다 넣었어.
따뜻한 오뎅 국물 먹어보겠습니다.
뜨거, 뜨거.
자, 라면도 끓여 먹으러 온 겁니다. 자, 뽀글뽀글. 아니네요. 근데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아, 겨울인데 힘이 있을 리가 있냐?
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떠십니까, 형님? 얼음.
아, 이런 맛이지.
여기 구멍 누가 팠죠?
아, 군형 네가 봤냐?
<laughs>
야.
과연 이제 송어들이 어떤 반응을 할지 이제 마이크로 러버지그로 주구장창 한번 지져보겠습니다. 예, 사랑스러운 마이크로 러버지그죠. 예, 가보겠습니다. 와, 왔어요, 역시.
입질이 그냥 쓱 끝이에요. 그냥 쓱 끝. 아, <laughs> 입질 계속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구독자입니다.
<laughs>
네, 아, 애청자입니다.
예?
애청자.
<laughs> 애청자.
예.
<laughs>
아, 구독자라 그러면 안 돼. 애청자.
네, 감사합니다.
네.
중층. 아하, 입질 진짜 이상하게 합니다. 나이스. 입질이 너무 저질이에요. 야, 입질 캐치가 엄청 힘든 상황입니다, 오늘. 와. 아, 사이즈 좋은 송어가 나오고 있어요. 오. 허차. 장난 아닙니다, 입질.
주말에 엄청 입질 엄청 많이 받았나봐요. 곧바로 채니까 잡혀버리네요. 와. 어우. 지금 입질은 간간히 해주는데 너무 짧거나 너무 그냥 살짝만 하고 말아버려요. 빨리 그 입질을 캐치하셔서 자기 자신의 노하우대로 빨리 챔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하, 참. 입질 진짜 예민하게 합니다. 우와. 몸에 걸린 것 같은 느낌이. 물속에 담가주면서 릴링 해야지 또 라인이 안 터지겠죠. 아, 꼬랑지에 걸렸어요. 꼬랑지. 이야. 네, 꼬랑지. 자, 가거라. 하하, 하하.
와, 조그만 게 힘이 당차게 세네요. 새삥이 나와요, 새삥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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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진짜 사악합니다. 와, 와, 힘 끝내주네요. 아, 좋아요, 좋아. 싱싱한 송어네요. 와, 좋아요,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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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오지겠습니다. 와, 얼었어, 얼었어. 와, 와. 자, 오우, 사이즈 되네. 자, 지져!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오. 야, 착한 마음을 가지시니까 이렇게 잡으시네. <laughs> 바이브예요?
예.
계속 바이브죠?
예.
이야.
근데 지금 제가 막 이것저것 바꿔서 하는 거 테스트 좀 하고 있어요. 뭐가 좀 더 저한테 잘 맞나.
2연타. 오늘 메탈 바이브의 날이네요. 많이 잡으신 것 같았어요. 예, 민도리TV 여기서 마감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2시간가량 낚시를 해봤는데요. 예, 주말에 너무 많이 침을 맞아서 그런지 몰라도, 예, 오늘 송어들은 아주 예민했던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나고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